네, 지금 문자 layer가 하나 있고요. 이 문자 layer에 우리가 layer에서 자, 타입 Convert to Shape를 적용을 하려고 했더니 지금 제대로 실행될 수 없다는 그 메시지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처음엔 이 내용이 뭔지 몰랐는데요. 이제 알고 보니까 자, 전부 블록 설정을 한번 해보세요. 블록 설정 하신 다음에 컨트롤 T 누르시면은요. 컨트롤 T 누르시면은 문자와 관련된 팔레트가 나옵니다. 이 팔레트에 보시면은 bold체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어요. bold체로, 두꺼운 서체로 설정이 되어 있는 거죠. 이 bold로 되어 있는 걸 클릭해서 bold 설정을 해제를 하세요. 그런 다음에 OK를 하세요. 자, 그러면 bold가 해제가 된 겁니다. 이 상태에서 layer에서 자, rasterize가 아니라 타입에서 Convert to Shape 적용하시면은 바로 shape로의 변환이 바로 먹을 거예요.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